안녕하세요. 대체 공휴일제 도입에 대한 논쟁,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겠어요. 자, 먼저 음, 요거 생각열기에서요. 같은 대상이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서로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다. 이거 나쁜 건가요? 당연한 건가요? <laughs> 맞아요. 당연하겠죠? 그래서 다양한 관점을 알고 그 다음에 그런 관점들에 대해서 음, 자신의 생각을 갖는 거, 입장을 갖는 거 아주 중요하고요. 대체 공휴일 뭔지 알죠? 우리 추석 끝나고 수요일 날 쉬었잖아요. 그게 바로 대체 공휴일이었죠. 어, 뜻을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음. 자, 동일한 대상 대체 공휴일에 대해서 관점과 내용이 어떻게 다른지 파악하고요. 자, 그런 관점이, 다른 관점이 나온 두 편의 신문 사설을 배워볼 거예요. 사설은 신문사의 의견, 시사 문제에 대한 신문사나 출판사의 책임으로 표명하는 의견이나 주장을 신문사설이라고 그래요. 개인의 의견 아니죠. 자, 대체 공휴일제 도입 국회라도 나서야. 대체 공휴일 찬성 입장입니다. 찬성. 자, 신문사설, 신문사의 의견. 그래서 찬성을 하거나 어떤 시사 문제에 대한 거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그런 관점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신문사설을 통해서 어, 어떤 관점을 취하고 있는지 이 신문사가 그런 생각들을 해야 되겠죠. 자, 대체 공휴일제의 뜻 어디 있죠? 음, 공휴일이 주말과 겹치면 금요일 또는 월요일에 대신 쉬는 것, 대신 쉬는 대체 공휴일. 자, 정부에서 내부의 견해 차이로 논쟁이 진, 논의가 진행되지 않고 국회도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다, 않고 있다. 이대로라면 이 제도를 도입하기 어려워 보인다. 자, 좋아요. 그러면 찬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찬성 사설. 자, 어떻게 찬성으로 갈 수 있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어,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음, 대체 공휴일제는 어, 문화관광부가, 문화관광부 여기 동그라미 해볼게요. 이천구 년 도입을 제안하였다. 찬성이겠네요. 당시 문화관광부가 뭐라고 그랬냐면 일 번 연휴가 늘면 여가활동도 늘어나, 여유가 늘면 여가활동이 늘어나 경제 개선에 도움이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제도를 도입했을 때 좋은 점, 내놓았죠. 자, 그래서 지난 말까지 지난해 말까지 정부 내에서 협의를 끝내는 것이었지만 생각이 달라, 음, 생각이 달라 논의가 되지 않았어요. 특히 경제 관련 정부기관들은 자, 이 부서요. 찬성일 것 같아요? 반대일 것 같아요? 경제 관련 정부기관. 음흠, 선생님 세모할 거예요. 자, 보세요. 기업의 휴일 근로수당이 늘어나서 생산성이 떨어지게 된다며 반대하고 있다. 자, 알겠어요? 찬성하는 입장은 동그라미, 반대하는 곳은 세모. 자, 세모인 경제 관련 정부기관이요. 어, 기업 입장을 들고 있죠. 그죠? 음, 휴일 근로수당을 줘야 되니까 생산성이 떨어진다. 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반대하는 기관 하나 더 있네요. 행정자치부. 부정적이죠. 자, 이러한 부정적인 내용, 이런 부정적인 내용에 대해서 자, 이제 반론이 이어집니다. 반론. 이 제도, 자, 뭐죠? 대체 공휴일제. 인건비 측면에서만 바라보는 건 편협한 시각이다. 인건비가 뭐냐면요. 휴일 근로수당. 요거예요. 요거. 인건비. 자, 노동시간의 단축, 이에 따른 편익과 일자리 나누기 효과 등 복지와 경제 측면, 복지와 경제. 인건비 세모할게요. 자, 인건비, 복지와 경제 측면에서 따져야 한다. 그러니까 대체 공휴일제를 하게 되면 음, 복지와 경제 측면에서 좋은 점이 생길 거라는 거죠. 자, 우선 시급한 것이 노동시간 단축이다. 자, 노동시간 단축, 거기 밑줄 그어볼게요. 어, 노동시간 단축, 대체 공휴일제 하면 노동시간 단축 되겠나요? 맞아요. 자, 아까 여기 일 번 대체 공휴일 찬성 근거 일 번 했거든요. 자, 여기 이 번이에요. 노동시간 단축 되겠죠? 자, 노동시간을 왜 단축해야 될까요? 우리나라 노동시간이 세계 최고래요. 음. 회원국 평균보다 사백구십이 시간. 자, 이렇게 숫자로, 숫자, 수치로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죠? 음, 이러면 이거는 타당성이 있다. 이 주장은 타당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대체공휴일제 필요하고요. 지금 우리 하고 있어요. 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짜잔. 어, 안 넘어간다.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어우, 하기 싫은가 본데. <laughs> 넘어갔어요. 자, 볼게요. 음, 보여요? 잘 안 보이죠? 짠. 음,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우리는 수십 년간 일중독 국가를 유지하고 있다. 노동시간 많으니까요. 자, 이렇게 장시간 노동에 시달려서는 생산성도 기대하기 어렵다. 마찬가지 여러분도 너무 공부를 오래 하면 생산성 어려워요. <laughs> 적당히 쉬어야, 여기 적당히 쉬어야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다. 요게요, 세 번째 근거예요. 자, 됐어요? 어. 그러니 대체 공휴일제가 도입되면 휴일 근로수당. 어, 요거 세모해 놓을게요. 휴일 근로수당. 세 글자로 뭐였죠? 인건비. 인건비가 늘어난다. 이거 부정이잖아요. 부정적 입장이잖아요. 걱정할 피-, 것이 아니다. 휴일에는 적극 쉬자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 휴일 근로수당을 지급하면서 일을 시키는 것은 제도의 취지에도 맞지 않고요. 자, 이런 식이어서는 대체 공휴일제를 도입해도 경제 개선 혹은 일자리 나누기 효과 기대하기 힘들겠죠. 자, 정부가 계속 제도 도입에 소극적이면 국회라도 나서야 한다. 이것이 이 신문사의 주장이네요. 주장. 일부 정치권에서 대체 공휴일 관련 법안을 중점 추진 법안으로 선정했지만 그 이후에 일어날 일을 게을리하고 있다. 국회는 이제라도 법 개정을 서둘러야 한다. 각 정당의 적극적인 자세를 기대한다. 음, 이천십일 년 한겨레신문 기사였어요. 자, 이렇게 정리됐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찬성 측 입장, 대체 공휴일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 에서 첫 번째 근거, 여가 활동이 증가하면 경제 개선에 도움이 된다. 두 번째, 노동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세 번째, 적당한 휴식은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자, 이해됐나요? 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반대 사설 가볼게요. 이것도 사설이에요. 신문사 의견. 자, 경제 현실을 무시한 대체 공휴일제 논의. 경제 현실을 무시했다라니까 반대 입, 의 입장이구나 라는 걸 알겠죠? 신문사 사설은 이것처럼 찬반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어, 여기 일부 정부기관 국회에서 대체 공휴일제 도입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논의에서 기업과 경제 현실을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지적이 많다. 기업 찬성일까요? 반대일까요? 반대겠죠. 일을 많이 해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자, 법정 공휴일이 토요일, 일요일과 겹칠 경우 대체 공휴일을 쓸 수 있도록 하는 대체 공휴일제의 명분은 근로자의 휴식권을 보장한다는 것이다. 자, 휴식권 좋은 거죠? 그러나, 어, 그러나, 음, 반론이에요, 반론. 주 오 일 근무제 확대로 휴일이 충분히 보장되기 때문에 굳이 도입할 근거가 희박하다. 자, 반론 첫 번째 근거예요. 반론 근거.
자, 그래서 대체 공휴일제 하지 말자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네요. 자, 그 다음 근거 두 번째 볼게요. 우리나라 연간 휴일은 선진국에 비해 적지 않다. 자, 그래서 음, 선진국과 별 차이가 없다라는 이야기. 여기도 역시 객관적인 수치, 객관적 자료 제시. 근거죠. 제시. 음. 자, 더구나 국내 기업에서는 대개 창사일 등을 휴일로 하기 때문에 실제 휴일이 더 많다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 예시. 자, 근거를 들었네요. 자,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또 있어요. 뒤로 넘어볼게요. 자, 이런 상황에서 대체 공휴일 도입을 법으로 확정할 경우 기업의 부담이 늘어난다. 어, 이거 문제점이네요. 그죠? 기업의 부담이 늘어나 경쟁력을 떨어뜨린다. 자, 한국경영자 총협회 조사에 따르면 이것도 역시 객관적인 근거 자료 제시하고 있고요. 대체 공휴일제가 실시될 경우 기업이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직접적인 인건비. 어, 아까 인건비 나왔죠? 음, 휴일 근로수당 연간 일조 사천억 원에 이를 것이다. 경제사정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처럼 인건비 부담이 늘어나게 되면 경쟁력이 떨어지고 일자리 창출도 어려워질 것이다. 그래요. 인건비 부담이 경쟁력 떨어지고 일자리 창출이 어려워진다. 이렇게 부정적인 근거를 잘 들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기업의 부담이 늘어나 경쟁력이 떨어질 것이다. 이게 세 번째 근거로 써놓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했잖아요. 또 한 가지 그랬으니까 음, 요거 요게 바로 네 번째 근거가 되겠어요. 일본, 유럽 일부 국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기업 휴일은 법률로 정하지 않고 기업이 자율적으로 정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래서 영국, 프랑스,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사례, 자, 여기까지 제시를 해주고 있네요. 자, 객관적인 근거 아주 잘 들었어요. 자, 대체 공휴일 찬성 측, 찬성 측, 그러니까 반론이겠죠. 경제협력개발기구에 속한 국가 가운데 근로시간이 가장 길다. 아까 찬성 측 의견이었죠. 대체 공휴일 실시할 경우 관광 활성화 효과가 있다. 이거는 찬성하는 입장이죠. 근로시간이 길다. 관광 활성화 효과. 음. 우리나라의 노동 생산성이 어, 여기 중요한 단어 나왔네요. 오 번이에요.
자, 우리나라의 어, 자, 안 보이죠? 음, 보이게 해줄게요. 자, 우리나라의 노동 생산성이 선진국의 절반 수준이다. 그래서 대체 공휴일제는 부정적인 효과가 훨씬 크다. 자, 아까 말했죠? 부정적이다 그랬으니까 반대. 좋아요. 자, 여기서 어, 노동 생산성이 절반이다. 음, 그래요. 아까 노동시간은 길다고 나왔는데 노동 생산성은 아주 낮다고 하네요. 이거는 경제신문에서 나온 이천십 년도 음, 사설이에요. 자, 그러면 어, 이 글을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잘 봤는데 어떻게 어때요? 그 여기 음, 두 글의 관점과 내용의 차이 여러분들 여기 선생님하고 같이 정리했었죠, 수업 시간에. 어, 그래서 보시고요. 여기 지식속속 보세요. 관점과 내용의 차이를 비교하면서 글을 읽을 수 있어야 하거든요. 자, 글을 읽을 때 대상에 대해 자신의 관점을 세우려면 그 대상에 대해서 다양한 글을 읽고 차이를 비교, 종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거 중요하죠. 자, 관점과 내용을 효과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글쓴이가 대상에 대해 긍정인가 부정인가. 지금 우리 두 개의 신문 사설, 긍정, 긍정적인 내용, 부정적인 내용, 사설 각각 봤어요. 글쓴이가 추구하는 의도나 목적은 무엇인가? 글쓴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이해관계 대립에서 어느 편인가? 관점과 글의 내용은 어떻게 연결, 연관되는가? 자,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음, 최종적으로는 여러분의 관점을 세우기 위해서 음, 내용, 관점과 내용의 차이를 비교, 종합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보면 어, 자, 두 대상, 자, 두 글이 다음 대상들을 여기 보면 대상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도를 표시하고 근거를 써보자 그랬는데 대체 공휴일 찬성 관점에서는요, 경제 개선이라는 대상에 대해서 요 세 가지 대상 있죠. 경제 개선, 인건비 보전, 노동자 복지 강화에 대해서 자, 근거 대체 공휴일제가 경제 개선이 도움이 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자, 인건비 보전에 대해서는 인건비보다 무엇을 중시해야 된다고 그랬죠? 음. 무엇을 중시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이런 복지와 경제, 그렇죠. 복지와 경제를 더 중, 경제적인 측면을 봐야 된다라고 그랬고요. 노동자의 복지 강화에 대해서는 뭐라 그랬어요? 음, 노동시간 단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죠. 자, 그러면 그 밑에 볼게요. 경제현실 무시한 대체 공휴일제 논의의 관점, 그러니까는 반대의 관점에서는요. 경제 개선이라는 대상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 음, 경제 개선이 어, 기업 부담을 늘려서 생산성이 떨어진다. 이기 때문 떨어진다라고 얘기했고요. 기업의 인건비 보존과 관련해서는 인건비 부담이 늘어나 늘어나 경쟁력 떨어진다 이렇게 말했죠. 그 다음에 노동자의 복지 강화와 관련해서는요. 어, 주 오 일제가 주 오 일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휴, 음, 주 오 일제로 연간 휴일이 적지 않다. 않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대상에 대한 어, 음, 대상과 그 근거, 판단 근거 구분해서 알아둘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러면 어, 사설 한 편 배워, 사설 두 편을 읽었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반대의 관점, 서로 다른 상반되는 관점을 가진 글을 가지, 글을 읽고 여러분의 관점을 세우는 그런 활동이 앞으로 수행평가로 주어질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항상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 기대하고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